이렇게 뛰지 말고. 앞으로 자, 자.
눌러지지 말고 딱 안전하게. 오, 좋습니다. 몸 나오는 거 좋아요. 몸 나오는 거 좋아. 오케이. 중심을 흐트리지 말고 중심을 반듯하게 들어와서 아주 좋아요. 탁 팍 팍 팍 팍. 그걸 날카롭게 팍. 날카로워야 돼. 그게 그게 날카로워. 거기 가는 순간에 날카롭게 해야 돼. 꺼튕기지 말고 그냥 쳐야 돼. 그렇죠. 그걸 꺼튕기지 말고 그냥 그냥.
가볍게 가볍게.
중심은 잡아야 돼요. 중심은. 중심은. 그런 중심이 나와야 돼. 그런 중심이. 치고 나가는 그렇게 그렇게 중심. 중심을 제일 빨리 잡아.
그냥
내리고 내리고. 중심을 내리고. 아따. 손이 올라갔다. 손이. 그냥 그 자리에서 손 쳤으면 좋았는데. 딱 중심을 잡아서.
너무 흔들지 말고 그냥
밀고 나가는 힘 주죠. 그렇죠. 그렇게 밀고 나가야 돼. 그게 살리는 거야.
딱 잡으면 앞으로.
살려야 돼. 몸으로, 몸으로 중심을 잡아. 몸으로 중심을 잡는다. 몸으로, 몸으로. 몸으로 중심을 잡는다. 몸으로. 몸으로 중심을 잡는다. 몸으로.
아니,
몸의 중심을 살려서
딱 서요, 그냥 서. 움직이지 말고.
마지막에 몸의 중심이 살려있으니까 잡으면 몸의 중심을 살려서 쳐야 돼. 팔이 먼저 올라간다. 다른 걸 먼저 가려지 말고 허리 힘이 몸을 머리가 허리 허리가 너무 긴다. 한 판만요.
다시.
아니, 뛰지 말라니까.
자!
뛰지 말고 이렇게 앞으로 가라고 이렇게. 예. 어, 그래. 다섯. 됐어요. 아니, 이게 느낌 있는 거야. 느낌 있는 거야.
허리를 가져야 돼요, 허리를. 허리가 많아서. 아, 좋았는데. 팔을 거치지 말았는데. 아, 타이밍 좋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같이 말하니까.
아하!
딱 서라니까 그냥. 어서.
자차로!
아니, 지금 땡기는 잘하고 있어요.
나가버리면 안 맞아요. 나가버리면 절대 안 맞아.
아니, 그냥 딱 서 있으라니까. 서 있으라고 그냥.
나가버리면 아주 좋아요. 중심을 잡아서.
그 다음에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치는 게 이렇게 맞아. 거기 들어가려고 하면 안 돼.
먼저 치셔야 돼요. 중앙으로 주세요.
중단한 상태에서 거기 중간에 있다. 이렇게 여기서 칠 거 아니야. 여기 안 되니까 여기 이렇게 같이 들어갈 필요 없어.
딱 모아서 터트려야 돼.
여기도 한 번 들어오고 들어갈 거 아니야.
터트려야 돼. 터트려.
같이 여기서 그냥 몸만 나가면 돼 여기서.
몸을 내밀어놨다가 내밀었다가 내밀었다가 먼저 내밀고 내밀어놓고
이렇게 하는 거를
먼저 살짝 내밀어놓고
움직이나 봐요.
먼저 내밀어놓고 걸려준단 말이에요.
이것도 기법을 자꾸 여기만 쓰면 기법 자기가 들어가면 그 자리에서 저기도 들어오니까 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거리가 들어가는 거야.
후배들한테 한번 해봐. 머리.
자기가 들어가면 더 깊은 거야.
서봐 이렇게 딱.